자, 이거 할 때 주먹 조금만, 조금만 넣으면 돼. 알지? 자, 조금만 넣고, 어, 받고 망치를 똑똑 때리고. 됐어. 이제 사, 저걸로, 어, 잡고, 어, 잡아주고, 잡아주고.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항상 바깥쪽으로. 자, 천천히. 잡아주고, 잡아주고. 그렇지. 이런 거 잘못된 거야. 이렇게 흠집 하는 거. 사포 많이 쳐야 돼요. 네. 네, 그거 나옵니다. 아래 앞에 막혔어요. 못으로 뚫어주시면 돼요. 아우, 잘했습니다. 자, 그렇지. 한 바퀴 돌리고 천천히. 됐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본드 놓고 나무 받고. 자, 봐봐. 이런 것들 보기 싫지? 깍 해줘. 알지? 네. 알지? 어, 잘하고 있습니다. 네, 밑에 판부터 붙이고, 이건 마지막에 저 밑에 판, 큰 판. 네.
근데 이거 잘라야 돼.
네, 잘라야죠. 그 길이만큼 잘라야지. 이 길이만큼. 어. 네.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안 맞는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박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박고, 대각선 박고, 뒤에서도 박고. 오케이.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음. 네. 한번 해보세요. 딱 맞추고, 또, 너무 깊이 박지 말고, 어. 나사 한 바퀴 돌리고,
나사 한 바퀴 돌리고.
이게 하나 두 개 박아요.
네, 두 개 박습니다. 천천히. 자, 팔찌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밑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그렇지. 이런 식으로. 됐어요, 됐어요. 들었으면 또 반대편. 이거는 어떻게? 대각선으로.
대각선.
예. 자, 보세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대각선. 음. 음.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또 아니지. 먼저 저부터 넣고.
한 바퀴 돌리고.
손으로, 어, 한 번, 한두 바퀴 돌리고.
돌려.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맞추고, 맞추고. 다시 힘 줘, 힘 줘.
와,
됐어.
와, 씨.
힘을 주고.
됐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잘했어. 자, 파지할 때 가운데 손가락으로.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거는 이게 들어가야 되겠죠? 다 맞춰져 있지? 오케이. 이러면 점수가 깎이는 거야. 깨끗하게 뚫어야 돼. 반대로. 힘줘, 힘줘. 자, 찍어봤어요. 찍어봐. 자, 박을 때 이렇게 박는 거야. 이렇게 박을 때, 자, 보세요. 어, 이렇게 깨끗하게 나와야 돼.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걸 돌리고, 한 바퀴, 두 바퀴 돌리고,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봐. 알지? 장난치지 말고, 자, 이게 다, 이게 돼야 돼 있지. 딱 맞게 들어가야 돼 있지, 이렇게. 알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손 다칩니다. 너는 밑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예. 그래서 사포 기계 말고, 알죠? 손으로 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예. 못으로 하세요. 못으로. 못으로. 막혀서 못으로 하세요. 못으로. 자, 주목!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뜯어보세요. 저기 못 가졌어요, 못. 예. 그 다음에 이, 이걸 나무 못을 묻혀봐봐, 그냥. 묻혀봐봐. 나무 못 가져와봐. 그거 묻혀. 이걸 묻혀. 그래, 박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망치를 때리고, 천천히 잡아주세요, 항상. 자, 이걸 이렇게 잡아주세요. 됐죠? 이제 하세요. 톱, 작은 톱. 저 톱 가져오세요. 박으세요.
자, 박았죠? 이제 하세요. 자, 손 다칩니다. 손가락 눌려. 그렇죠. 눌리고 하세요. 자, 이렇게 해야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 손 잡고 깍 잡고 잡고 깍 잡고 손 치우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눌려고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네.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쌤 찍어봐봐. 그대로 그대로 갑니다. 자, 얘들아 주목해봐. 주목해봐. 너희들, 야, 잠깐 스톱. 빼라. 자, 이걸 할 때 천천히 해야 돼. 옆에 손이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이거 할 때 보면 봐봐. 이렇게 눌린 상태에서 멀리, 멀리 이런 식으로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흠집 나니까 이렇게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안쪽 또는 바깥쪽 손에 멀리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 끌어주세요.